지금 켜져 있어요?
아트여서 아시구나. 네.
나는 5살이고 어린이입니다.
가장 자신 있는 요가 동작이요?
와, 지구를 밀고 있어.
아,
질문이 되게 많은데요?
비판은 못할 것 같기는 해요. 어쨌든 남자친구니까. 객관적으로 조언해달라고 한다면 자기는 이런 쪽을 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살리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것 같기는 해요.
저는 칭찬 후 비판. <laughs> 약을 주고 사랑으로.
약은 주긴 해야지.
칭찬은 아니지만 말을 해야겠죠. 예.
비판할 것 같아요.
응원은 아닌 어려운 것 같고. 예.
저는 튀긴 해도 전자일 것 같아요. 제가 할 수 없는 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 자체가 저는 되게 리스펙이 되거든요.
저는 좀 쓴맛을 좀 보여줄 것 같아요. 네. 꿀밤 한 대 그냥 때려줄 것 같아요. 꿀밤 한 대.
아니 뭐 항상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좀 안 좋을 수 있지만은 그래도 다음에 좀 잘 작업하면은 좋은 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어필해 줄 것 같아요.
나도 대중의 눈인데 나한테도 별로면 다른 대중들한테도 별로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그냥 조언 정도?
저는 응원을 해줄 것 같습니다. 저 개인적인 제 가치관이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를 수 있고 그래서
예술가.
저는 리얼이거든요 지금.
<laughs> 좀 액팅을 하는, 또 감정이 좀 더 풍부하신 그걸 표현하실 수 있는 분을 만나면 좀 어떨까 싶어요. 저는 이제 공대생이다 보니까 좀 담백한데 그런 분들을 통해서 나의 어떤 그 감정선의 <laughs> 변화와 삶이 좀 더 달라질 수 있을까라는.
이거 형수님 봐도 되는 거예요?
안 나오죠? 이게 <laughs> 어디 나오는?
근데 이 예술 활동을 하는 분들이 이제 저희 같은 공대생이 감당하기에는 감정 기복이 좀 이 감정의 폭이 좀 크신 것 같아요.
음악 하시는 분 만나고 싶습니다. 예를 들면 잔나비 같은 스타일.
네. 네, 패션 계열이나 아니면 음악 하시는 분들. 관심이 많아서 그래서 사실은 피하고 싶은 <laughs> 뭔가 그런 느낌도 있는데.
디자인 아니면 음악 하시는 분. 저도 관심사가 그쪽이 있으니까 뭔가 더 멋있어 보여요. 제가 직업은 그쪽이 아니니까 더 전문적으로 하면 멋있을 것 같아요.
오히려 맞아요. 멋있는 게 느낌이.
<laughs> 매력 있을 것 같아요.
사실 음악 쪽 친구하고 좀 한번 사귀어봤는데 좀 되게 자유분방한 게 좋더라고요. 생각도 4차원이고 제가 좀 약간 일반적인 생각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댄서. 춤추는 사람들 좀 멋있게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영상도 많이 보고 해가지고
가끔 켜달라고 하긴 하는데
<laughs> 힙한 거 좀 쳐줬으면 좋겠어. 쳐주실 수 있나요?
뭐, 네. 후원금 들어오면.
<laughs>
<laughs> 전혀 상관없는데. <laughs> 연인을 만난다면?
전시회 쪽이 모나리자 앞에서. 지금 제 와이프도 굉장히 예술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저랑도 말이 잘 통하고 얘기도 잘 되고 서로 공통점이 많아서 더 사랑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락 페스티벌이요. 다시 할게요. <laughs> 전 전시회에서 만나겠습니다. 지금 여자친구가 전시회를 좋아하는 친구여서요.
전시회 좋은데 저랑 감성이 좀 안 맞을 것 같아요.
저는 전시회에서 만나는 게 뭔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<laughs> 좀 차분하고 <laughs> 조용한 사람을 좋아해서 전시회 가면 그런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전시회가 더.
전 다 열어놓고 만나고 싶습니다. <laughs>
전시회가 좋은 것 같은데요. 좀 그냥 편견이긴 한데 좀 또 좀 침착하고 조용하실 것 같아가지고 플러팅 한다면 좀 아는 척 할 것 같은데.
뭔가 이게 편견인 것 같아요. 미술관을 가는 사람들은 뭐 다 뭐 점잖고 뭐 락 페스티벌에 가는 사람들은 다 뭐 자유를 항상 추구하는 사람이고 이런 건 다, 예, 약간 그런 게 편견인 것 같아서 저는 딱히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. 네.
한 달에 10, 20?
10만 원 정도?
10만 원? 저는 한 달에 한 50만 원 정도는 괜찮죠. 아니 진짜로.
하는 게 없다.
50에서 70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습니다.
저도 한 30에서 50 정도? 그 사이.
이 예술 쪽 종사를 하고 있으니까 영감을 얻으려고 계속 그렇게 지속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.
계속 현재 있는 걸 찾아봐야 또 그 흐름도 알 수 있고 공부도 되니까.
저는 한 10만 원. 네.
저도 한 10만 원 정도. 보통 입장권 같은 거 한 2만 원 정도 하니까 그런 거 영화값도 한 2만 원 정도 하니까 그래서 좀 괜찮은 전시 있으면은 몇 군데 간다고 하면 한 10만 원 정도면
한 3, 40만 원 정도는 아이들이랑 같이 관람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시간만 내고 아빠가 잘 찾기만 하면 갈 수는 있는 것 같아요.
거의 이제 뮤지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싸가지고 어린이 공연이어도 그래서 보통 티켓 오픈하면 이벤트 같은 거를 해서 50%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한 3, 4만 원 1인당 이제 똑같이 아이도 금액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둘이 합쳐서 한 7만 원 정도까지는 그래도 소비를 하는 것 같아요.
그만해!
예술의 기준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.
네, 생각보다 딥하다 이거. 그러니까 어쨌든 질서냐 뭐 진실이냐고 했을 때 사실 저 코미디언들은 좀 진실을 좀 추구한다는 점에서 사실 도덕성이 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좀 그 기준에 조금 못 미칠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.
정신 차리세요. 재능이 있다고 다가 아닙니다. 사람이라면 다 가져야 되는 도덕성이기 때문에
조심하시길.
그런 기준을 파괴할 수 있으니까 예술이지 않을까요? 근데 법적인 테두리 안에 저는.
근데 사실 그러니까 중요하고 말고는 약간 그 사람의 밥줄이 끊기냐 안 끊기냐의 기준인 것 같아요. 되게 자유의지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그런 것들이 너무 이렇게 경직돼 있으면 다양하지 못할 것 같아서.
잘 모르는 무언가를 낯설지만 익숙하게 보여주기 위한 건데 거기까지 도덕성을 개입시켜버리면은 우리가 그걸 보고서는 뭘 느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일정 부분 좀 중요하다 생각하는데요. 사람들이 생각하는 도덕적 자태는 다시 아무래도 요즘에는 인터넷이나 이런 매체의 영향이 크잖아요. 옛날처럼 막 아무렇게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기준점을 가지시고 예술 활동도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.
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게 정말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니고서 뭐 요즘에도 막 다른 연예인들이랑 보면은 어쨌든 예, 과거에 논란이 있는 연예인들 되게 많은데 지금 잘 활동하고 있잖아요. 좀 음주운전 경력 많으신 분도 있는데 지금 활동 잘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, 그래가지고 정말 심각한 것만 아니면 뭐 성범죄 이런 것만 아니면은 저는 그렇게 신경은 안 쓰는 것 같아요.
아니 무조건 졸잼이지요. 제가 또 예술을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좋아하기 때문에 예술 그냥 졸잼입니다.
그러니까 저희는 예술을 하니까 듣는 사람은 재밌는데 하는 사람은 재미는 없습니다.
고등학교 때 처음 그 패션쇼를 해봤거든요. 런웨이를 한번 해봤는데 그때 막 너무 즐겁고 가슴 떨리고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예요.
인간이 살아갈 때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약간 바쁘게 살아가다가 쉼터가 예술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
반대 의견을 하나 제시하면 좋을 것 같아서 <laughs> 살짝 그 노잼 쪽에 가깝다고 생각하는 게 뭔가 저 같은 일반인들은 추구할 수 없지만 그러한 예술인들은 추구할 수 있는 그들만의 재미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서.
아, 예술 존잼이죠.
존잼이죠.
예술은 상상할 수 없어요.
같은 작품을 보더라도 내가 지금 보느냐 나중에 보느냐 과거에 내가 보느냐에 따라서 좀 해석이나 다가오는 게 달라가지고 현 시점에 국한되지 않고 계속 생각하고 좀 곱씹어 볼 수 있는 점에서 존잼인 것 같습니다.
예술 당연히 존잼이죠. 예술이 없으면 재미가 없잖아요. 저 예술 너무 너무너무 사랑하는데.
존잼.
존잼?
존잼. 제가 좀 트렌드에 민감해서 그런 거 찾아다니는 것도 재밌고.
똥 맞았어. 너무 기분이 안 좋아.
그림 계정 인스타 올려주시나요? 태그해 주시면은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
빠빠이 할까? <laughs> 너무 어려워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너무 노잼으로 한 거 아닌가?